푸른 청년 한국일보가 지령 이만 호를 맞이했습니다. 대한민국, 즉 한국 정부가 출범한 지 육 년 만인 천구백오십사 년 창간된 한국일보. 우리나라의 국호와 똑같은 신문이 태어난 지 오십팔 년 만에 쌓은 지령 이만 호의 금자탑입니다. 한국일보는 혼돈의 오륙십 년대와 격동의 칠팔십 년대, 변화의 이천 년대를 맞이해 우리 사회의 굵직굵직한 역사적 이슈를 충실히 보도해왔습니다. 사일구, 오일육, 아폴로 십일 호의 발착륙, 경부고속도로의 개통, 광주 민주화 항쟁, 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헌정사 최초의 남북정상회담, 아이엠에프 위기, 구일일 테러, 신라 문무대왕 수중왕릉 특종, 이천이 년 월드컵의 감동 등 대한민국과 세계 역사의 격동의 현장에서 수많은 특종을 양산하며 국민과 함께 해왔습니다. 또한 한국일보는 푸른 청년의 마음으로 척박하기만 했던 우리의 문화, 예술, 스포츠의 폭과 깊이를 더하는 데도 앞장서 기여하며 대한민국 언론의 주축으로 발돋움해왔습니다. 창간 이래 줄곧 해외 진출을 지향해온 한국일보는 독보적인 국내외 취재망과 엘에이, 뉴욕, 워싱턴 디씨, 대양주 등 세계 동시 인쇄망을 보유함으로써 국내 언론의 국제화의 첨병 역할을 했습니다. 구십 년대 후반 시작된 인터넷 등 새로운 매체의 등장은 언론계의 커다란 도전이었습니다. 인터넷 신문의 등장과 모바일 플랫폼 시대의 개막은 기존 종이신문 업계에 고통스런 변화와 개혁을 요구하였습니다. 푸른 청년 한국일보는 시대의 변화에 당당히 맞섰습니다. 구십육 년 국내 언론사 최초의 인터넷 서비스를 발행하는 등 뉴미디어 융합 시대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한국일보는 국내 언론사상 최초로 상업지를 표방한 대표 종합일간지입니다. 신문은 순수 언론 기업으로서 건강하게 섰을 때 언론 공기로서의 사명을 다할 수 있다고 믿는 한국일보는 현대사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꿋꿋하게 언론의 정도를 지켜왔습니다. 춘추필법의 정신, 정정당당한 보도, 불편부당한 자세는 권력의 감시자로서의 역할에 충실했고 사실 보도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주홍글씨가 찍힌 보수지나 진보지와 달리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고 언론의 정도를 걸으며 국민의 눈과 귀 역할을 수행해왔습니다. 푸른 청년의 마음으로 척박하기만 했던 우리 문화, 예술, 스포츠 분야의 깊이를 더하는 데도 앞장서왔습니다.
어려워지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도 한국일보는 불굴의 정신으로 이를 극복하며 국가 발전과 민족 번영에 이바지해왔습니다. 한국일보가 가장 객관적이고 공정하며 품격 있는 신문으로 사랑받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오십팔 년간 참언론의 정도를 걸어온 한국일보. 지령 이만 호 발행이라는 영광스런 오늘 이 자리 이후에도 한국일보는 변함없이 그 길을 계속 걸어갈 것을 약속드립니다.